민주당과 싸웠고 이재명과 싸웠고 문재인과 싸웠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해서 우리의 미래 세대인 젊은 청년들을 위해서 우리는 싸웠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이 이렇게 썩을 줄 국민들이 모르셨을 겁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붉게 붉게 물든 줄을 우리 국민들은 인식하지 못하셨어요. 윤석열 대통령께 감사드리는 말씀은 국민들께서 썩어빠진 대한민국, 붉은 사법부, 붉은 입법부, 붉은 세력들을 낱낱이 국민들께 인식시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헌법재판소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헌법재판소 잘못하면은 국민들부터 그들부터 탄핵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첫째, 국회 소추단하고 짬짬이 돼서 내란죄를 헌재에서 빼버린 것은 헌법재판소의 권유에 의해서 뺐다. 이것은 불법이에요. 이것은 국민을 놓고 민주당하고 짝짝꿍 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 두 번째, 마인혁을 헌법재판관으로 놓겠다고 신속하게 처리하려다가 또 들켰어요. 연기했지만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마인혁을 헌법재판관으로 놓으면은 헌법재판관들을 우리가 퇴진시켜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헌법재판관 대변인이라는 자가 건방지게 마인혁 임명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최상목 대행의 대행이 불법이고 헌법 위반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건방진 것들이 국민을 앞에 놓고 압박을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국민을 개무시하고 있는 헌법재판소부터 뜯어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180일이라는 것은 헌법재판소가 단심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하라는 겁니다. 대통령의 탄핵은 180일 동안 하라. 이것이 단심제인 헌법재판관의 재판소에 내려진 명령인데 저거 멋대로 석 달 만에 3월 초에 그만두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헌법재판소 다시 재판관들한테 경고합니다. 4월 18일 2명 물러나는 시점에 맞추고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의 시점에 맞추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을 하면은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비판을 넘어서 처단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좌편향, 일반적인 판사들보다 훨씬 좌쪽으로 가 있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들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다루고 있고 그것도 과반에 가까운 숫자들이 그렇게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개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기각되시면은 이 잘못된 공산사회주의 세력들 뿌리 뽑아야 합니다. 잘못된 정치 행태들 뿌리 뽑아야 합니다. 잘못된 보수의 껍데기 정치 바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불법 불의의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발 윤석열 대통령께서 복귀하셔서 대한민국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청소합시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께서 복귀하셔서 대한민국의 껍데기들, 공산사회주의 세력들, 빨간 사법부, 쌀반 입법부 완전히 처단합시다. 그 힘은 어디에 있느냐? 지식인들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수들한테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힘은 바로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그 국민의 힘이 민초의 힘이고 그것이 우리들 국민들께서 우리한테 맡겨진 역사적 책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민족이 우리에게 내려진 역사적 책무, 우리 민족이 국민에게 내려진 명령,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라는 겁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서 정말로 빨갱이 없는 세상, 정말로 희망이 있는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그 중심에 우리 공화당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할 수 있는 얘기 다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는 사람한테 다 전달해야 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 이제 민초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키자고 그렇게 외치고 외쳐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 있으시죠? 우리 공화당이 그 중심에 섭시다. 대한민국을 바꾸는데도, 정치를 바꾸는 그대로 이 거짓의 세력들을 물리치는데도 우리 공화당이 중심에 서서 함께해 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추우신데 목소리 크게 하시고 행진할 때 도무도 당당하게 갑시다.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을 주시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저 조원진을 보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희망의 나라를 만들도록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기각시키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하자.
거짓 선전 음모에 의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다. 정말로 범죄자 이재명의 나라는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이재명을 끝까지 구속하자!
구속하자! 구속하자! 구속하자!
탄핵정당, 범죄정당, 민주당을 해체하자!
해체하자! 해체하자! 해체하자!
동지 여러분, 오늘 추운 날씨에도 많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렇지만은 우리의 갈 길 그 10년이 이제 결실을 맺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신있게 싸웁시다. 당당하게 싸웁시다. 그리고 승리합시다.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되셨습니까?
네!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